음, 상대는 True Damage 야소 Prestige Edition 야소입니다. 삼 일에 첫 판은 아니고 한 다섯 판 했던 것 같아요. 네 판? 네 판 했다, 네 판. 이제 미드에서 미니언 오는데 삼 일에 이러고 있으면 겁내 당황스럽겠지?
어? 이겨낸 장미다.
음, 미니언에 더 많이 맞았어. 상대 정글이 그라가스? 그라가스는 뭐 그냥 피하면 되지. 내가 저번에 했을 때 우리 팀 미니언에도 E가 써지는 줄 모르고 약간 답답하게 플레이를 했는데 우리 팀 미니언에도 E가 써지는 거 알아서. 뭐야 이거. 죽어라. 아, 야소 별거 아니네. 좋아, 이제 집에 갑시다. 개꿀. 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<laughs> 어, 뭐지 방금? 삼이라 약간 상태가 이상했는데 왜, 왜 방금 이렇게 됐던 거지? 일단은 그 흠납부터 갈게요. 얘 흠납 효율이 좋더라고. 내가 육 렙이었으면 넌 죽은 목숨이었다.
어?
그냥 피하면 되지. 어, 야 잠깐. 야 개바지 이거. 미드 싸움에 정글을 불러? 어, 우리 bottom nice. 점화까지 썼네. 오케이, 점멸까지 뺐어. 잡으시면 되겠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시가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 나쁘지 않다. 일단은 그 무엇이냐, 야소 장막만 어떻게 하면은 궁으로 쉽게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야소 이 자식 한 대 맞아. 피하고. 좋아. 이게 야라가스라고 또 미드를 많이 파네 이 친구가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다음번엔 내 킬각이야? 라인전 하자마자 바로 잡겠습니다, 저거.
하나같이 멍청에 빠져서는
음, 패시브 못 쓰는 거? 맞아, 그건 좀 있긴 해. 패시브가 되게 좋은데 일단 그리고 샤코 정글이라서 패시브 활용을 전혀 못하긴 한다, 라인전에서는.
난 승리가 아닌
봤죠? 바로 킬각이죠? 저 녀석 그라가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이거 선, 선 불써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던데 유지력이 워낙 좋아서. 오케이. 야소 미드 오자마자 또 죽었죠? 선불써 갈게요.
연습용인가?
오, 잡았다 이거는. 문도가 잡게 두면 이제 완벽하구만. <laughs> 저거 건가 문도 피구인가 이거? 어?
내가 선택한 또 싸우다 죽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그지?
일로와! 아, 좋아. 너무 좋아.
이겼다!
아무것도 못하죠?
어떤 순간 너와
이제 야소 아 신챔 개사기네 이러고 있겠지? 내꺼!
초월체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다.
파괴되었습니다.
일로와!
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점멸 썼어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점멸은 에바지. 아니, 그라가스 나한테 점멸만 세 번 썼어. 이거 다음 템은 무대를 가거나 중무를 가면 되는데 전 무대 갈게요. 아, 근데 템 이렇게 가보는 거 처음이다. 그러니까 어떤 챔프로든.
전우와 가족이 가장 중요하지. 순이는? 누가 더 짜증나게 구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.
내 꼴 보기 싫다고? 신챔이 좀 꼴 보기 싫긴 해.
아하!
약간 신챔충들 그냥 죽인다는 느낌으로다가 나도 롤할 때 신챔 하는 사람들 보면 잡고 싶더라.
난 슈리마에서 태어난 녹슨
<laughs> 아, 아 다이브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박이지? 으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못 참지.
아군이 당했
아, 저거 안 들어가고 어떻게 참아 저거를. 솔직히. <laughs> 아, 맞아. 이건 스님도 못 참지. <laughs> 말 개웃기네.
좀 죽여버릴
아, 들어가고 싶다. 어떡하지? 아, 나한테만 이래, 씨. <laughs> 나한테만 이래. 슬프다. 그라가스를 많이 잡았어야 되는데.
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법.
그냥 전형적인 원딜 스타일로 플레이를 해야 되긴 하는데 절대 못 참지. 바로 들어가. 좋아. 이거 이니시 한번 걸어도 될 것 같은데?
난 언제나
오케이. 아주 좋아. 우리 팀 너무 잘해. 어떻게 알고 있구만. 아, 나이스. 너무 좋아.